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졌을 때 여러분은 무엇으로 설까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고린도전서 2장 2, 4절. 바울은 웅변적인 설교 방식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군주들 앞에서도 아테네의 뛰어난 철학자들 앞에서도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지적 능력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능력 덕분에 복음의 문이 열렸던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테네에서 바울은 웅변에는 웅변으로, 철학에는 철학으로, 논리에는 논리로 맞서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기대와 달랐습니다. 그때 바울은 중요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지혜만으로는 죄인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죄인을 일깨우고 회심시키려면 성령께서 함께 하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한 가지 결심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 십자가는 바울의 모든 사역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는 예수의 제자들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지만 회심 이후에는 십자가를 가장 큰 자랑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 사랑을 깨닫기만 하면 그 마음은 변화되며 그리스도가 그 무엇보다 소중해진다는 것을요. 바울은 대중 앞에서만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병든 자에게 찾아갔고 슬픔에 잠긴 자를 위로했고 억눌린 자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말할 때마다 행동할 때마다 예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바울은 깨달았습니다. 능력은 자기에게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요. 능력은 오직 성령의 임재에서 옵니다. 자아는 감추어지고 그리스도만 높여질 때 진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